올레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자길을 갔다 오고 나서 그 다음에 어딜 갈 수 있을까 여러 가지를 고민해봤어요. 히말라야 트레킹을 우선 가고 싶었으나 코로나 때문에 사정이 어려웠고, 그래서 올레길을 한번 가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예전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사하라라고 하는 기관에서 제주 사하라 인생학교를 진행했었는데요. 그때 사단법인 올레 이사장이었던 서명숙 이사장을 만나서 올레길이 어떻게 구성됐고 어떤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는지를 쭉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들은 것 충분히 알고 있으니 한번 내가 경험하고 걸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온종일 며칠 동안 이 시간을 뺄 수가 없어서 제 계획으로는 몇 코스, 몇 코스, 몇 코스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갔다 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올레 일 코스를 먼저 걸었어요. 날씨가 너무나 좋았고 또 혼자 길을 오랜 시간 걷는다고 하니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제주 올레길은 시흥리 정류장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제주 올레길 공식 안내소가 있고요. 시흥리 정류장에서 그 안내소까지 걸어가는 길은 좀 있어요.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가는 길 좌우를 보면 여러 밭들도 있고 산도 있고 이제 뭔가 시작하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공식 안내소에 들어가면요, 거기는 굿즈도 있고 나름대로 제주 올레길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한 팜플렛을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또 계신 분과 다양한 대화를 나누면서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가면 되는 건가요?
네, 진행 방향이 있죠.
아, 네. 고맙습니다. 올레 일 길은 오름을 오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말미오름 그리고 알오름이라고 하는 이 오름길이 바로 시작되는데요. 좀 가파르지만 그러나 하나씩 하나씩 계단을 올라가다 보면 예, 도시에서는 전혀 느낄 수 없었던 새소리 그리고 굉장히 풀 냄새가 자욱합니다. 진짜 무언가 걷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숲을 들어가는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 오름을 쭉 올라가다 보면 예, 결국 그 앞에 있는 저 멀리 있는 이 바다와 성산 일출봉이 보여요.
오름 정면에서 보면 아름다운 바다와 성산 일출봉이 보이고, 눈으로 볼 때는 정말 가까운 것처럼 보이나 실제 걸어가는 길은 적어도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오름을 두 개를 넘어서 내려가다 보면 이제 첫 번째 마을인 종달리 마을을 만나게 됩니다. 이 종달리 마을을 딱 들어서니까요, 예, 곳곳에 다양한 아기자기한 공방들이 있더라고요. 카페도 있고요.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구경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었고, 큰 마을은 아니지만 그러나 나름의 예술적인 느낌도 들고 또 여기서 커피 한잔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종달리 마을을 넘어서면 그때부터는 해안길로 가게 됩니다. 꽤 긴 시간 해안길을 걷는데요. 근데 이 바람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해안길을 하나씩 걷다 보면 예, 좌우에 있는 바다뿐만 아니라 예, 거기서 상인분들이 오징어를 말리셨어요. 오징어도 보고 바닷길도 보고 이렇게 쭉쭉쭉 길을 걸어가게 되죠. 중간중간에 이 바다로 내려가는 길들도 있어서 예, 제주도의 푸른 바다를 보기도 했습니다. 그 해안길을 쭉 가다 보면 마지막 부분이 이제 성산 일출봉을 가는 길과 그리고 우도로 들어가는 항이 있는데, 이 제주 올레 일 길은 우도로 가는 길 왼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도로 가는 항도 보고 거기서 성산 일출봉의 정면이 아닌 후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성산 일출봉을 올라가진 않았으나 그러나 밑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굉장히 웅장하고 또 많은 관광객들이 성산 일출봉에 가시잖아요. 예, 그 모습 자체가 굉장히 보기 좋더라고요. 성산 일출봉 앞에 앉아서 굉장히 휴식을 좀 오래 취했었는데요. 그 앞에 있는 바다도 그렇고 나름의 이 절경도 굉장히 뛰어나서요. 사진도 실은 많이 찍었었습니다. 성산 일출봉을 끝으로 좀 더 가면 이 사삼 추모공원이 나와요. 거기가 바로 올레 일 길의 마지막입니다. 올레 일 길의 마지막은 바로 광치기 해변이고 사삼 유적지 나름의 푯말이 있고 그리고 비석도 있습니다. 이 광치기 해변부터 올레 이 길이 시작되고 쭉 그 다음의 길은 그 다음을 기약하면서 저는 첫 번째 올레 일 길부터 걸었습니다.
총 시간은 한 저는 한 네 시간 정도를 걸었어요. 혼자 있었고 그리고 큰 많은 짐이 없으니 좀 빨리 걸었죠. 날씨가 굉장히 뜨거웠고 햇빛이 굉장히 쨍쨍 쬐어서 몸이 다, 다 탔습니다. 근데 기분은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시간 정도 쭉 걷다 보니 예전에 산티아고 순례자길을 갔을 때 그때 느낌도 들기도 하고, 처음에는 물론 힘들었죠. 오름을 오를 때 아, 너무 가파른 것 아닐까? 너무 힘든 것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정상에 섰을 때의 그 기분과 또 해변을 걸었을 때, 해변 길을 걸었을 때의 그 기분, 성산 일출봉 앞에서의 그 기분, 또 마지막 이 광치기 해변까지의 왔던 이 과정들을 보면서 굉장히 즐거웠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 길, 삼 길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한시라도 빨리 시간을 정해서 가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시간 동안 길을 걸으면서 이런저런 생각도 하고 나름대로 풍경들을 보면서 생각에 정리도 해보고, 그리고 전혀 느낄 수 없었던 새 소리도 들었고 그 앞에서 꿩이라던가 노루도 많이 봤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신기한 광경이었고 즐거운 광경이었습니다. 제주 올레 일 길은 짧지만 저에겐 가장 큰 의미였고 그 시작이 반이라 하는데 이 반을 했다는 그 마음도 실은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주 올레 이 길, 삼 길, 그 이후의 길도 계속 걸을 예정이니까요. 그 중간중간에 나름대로 찍었던 스케치라던가 느낌이라던가 또 가실 분들을 위한 나름대로의 안내를 더 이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